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집에 돌아가시면 저희 영화 더 즐거운 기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저희 영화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환절기인데 감기 조심하십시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사무장 역할을 맡은 박성근입니다. 첫 주인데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아서 아주 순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. 주변에도 많이 홍보해 주셔가지고 이 에너지가 1월까지 쭉 갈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히든페이스에서 미주 역할했던 박지현입니다. 네, 저희 영화 되게 재밌고 행복하고 그리고 되게 잘 열심히 만들었는데 관객분들도 재밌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미 보셨죠? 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어떤 후기, 관람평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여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일요일 소중한 시간에 이렇게 저희 영화 보면서 즐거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